공사나 아니면 정부 쪽에서 그 기사 좀 잘 써주세요 해서 돈을 그냥 다달이 다달이 줬다고. 그 세금이었다고, 세금. 그 세금을 못 받아 먹으니까 아주 난리가 난 거야. 이 차적으로 언제 없앴냐면 노무현 대통령 때 없앴어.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게 싫은 거야, 언론사 입장에서. 그 다음에 그 뒤부터는 쭉 없앴으니까 이명박근혜 때 다시 생겼다가 지금 또 없어진 거야. 그게 열불 나겠냐 안 나겠냐? 기자는 하지 마. 아 진짜. 아, 그거 생각하면 진짜 열받아 아주. 자, 이거 해석 돼 안 돼? 솔직하게 얘기해. 저거 해석할 수 있어 없어? 원준이 뭐야 이거? 이걸 정의역이라고 그래? 이걸 치역이라고 그래? 정의역이 다르면 치역도 달라. 이게 뭔 뜻이야? 일 대일 대응이야. 이거 모르면 문제 못 풀어. 물론 아 여기가 미분 안에 있으니까 미분은 무조건 니네가 하겠지. 이렇게 써놓고 고민할 거야. 근데 얘가 뭐 이거하고 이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연결이 돼야 돼? 자, 그림을 이해하시면 돼요. 엑스 원, 엑스 투죠. 그쵸? 근데 여기 있는 점이 여기 있어. 그 점이 여기 있으면 얘하고 얘는 같지 않아. 그러니까 이렇게는 못 있는다는 얘기야. 그럼 밑으로 있어도 되는데 얘 추세가 어디야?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얘 무슨 함수여야 돼? 일 대일 대응이면서 증가함수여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그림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 그림이냐? 이 그림이냐? 이 그림이냐인데 여기가 만약에 이게 뭐냐면 만약에 이렇게 되면 증가됐다 감소되면 무조건 뭐가 생겨? 같은 데가 생기니까 얘는 탈락. 착각하지 마. 지금 이 그림 아니야. 이건 기울기야. 기울기가 계속 커져야만 밑에 안 내려와. 그래서 이거 이어야 돼. 그럼 이게 어떤 케이스야? 항상 이렇게 되니까 요 케이스지. 그러니까 이건 뭘로 얘기해? 사분의 D로 얘기하겠지. 그러면 사분의 일이니까 이로 나누면 여기가 구에 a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에이씨 플러스 십이 에이가 항상 영보다 작아. 이것 때문에 일로 가면 안 돼요. 근이 없거나 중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반땅의 제곱이니까 구 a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에이씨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삼 마이너스 사이니까 플러스 십이. 그래서 삼으로 좀 정리해 줄게요. 삼 에이 플러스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에다가 and 삼으로 나니까 사 에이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삼 에이의 제곱 플러스 십 에이 육 더하기 사 플러스 삼 넘기면 영. 자, 이거 인수분해 가능하죠?
플러스 플러스. 자, 그럼 마이너스 삼부터 a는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까지 이렇게 있는 거지? 자, 이제 물어본 게 뭐예요? 모든 정수의 합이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따라서 모든 정수의 합은 마이너스 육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헷갈리는 게 등장해. 오백팔 번부터. 아마 요거 마무리하면 이제 끝날 것 같은데. 에프엑스가 앞에 있는 거랑 혼동하지 말아야 돼. 미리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야. 이것이 여기에서야. 여기에서 증가로 실수 a의 최소값이야. 이 문제랑 다시 읽어볼게. 몇 번 문제로 가냐면 오, 오백일 번으로 갈게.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오백일 번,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감소하는 x의 범위 가야 꼭 거기에서 감소해야 돼. 근데 얘는 일과 이에서 증가하도록 하면 돼. 도대체 어떤 상황이 되니? 미분 칠 거야. f prime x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그래, 여기까지는 알겠어. 그런데 너가 일과 이에서 뭐 해야 된다고 했어? 거기서 증가해야 되니까 얘 기울기가 여기 있으면 되는 거지. 맞지?
네.
얘가 꼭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있어 없어? 없어. 이걸 이해 못하는 거야. 그냥 일과 이에서 증가만 하니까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야. 얘가 항상 이렇게 지난다는 뜻을 하면 안 돼요. 만약에 일이다 그래서 해볼게. 얘가 일일 때 영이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플러스 a가 영이야. 그럼 a 값은 얼마냐면 일이야. 자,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얘가 큰이라고 한다면 그 얘기하는 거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 여기는 사 플러스 a가 영이니까 a 값은 얼마야? 팔이야. 이거 말도 안 돼. a 값이 일이야? a 값, 값을 구하는 게 아니야. 얘는 근으로 가질 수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냥 이렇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뭐가? f prime x가. 여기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고. 그러니까 일일 때 값이 위에 있으면 되니까 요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플러스 a가 위에 있거나 지나쳐도 되겠지. 왜냐면 여기가 없으니까. 지나가도 상관없어. 지나간다는 얘기는 대입법이니까 이 꼴이야. 그 다음에 이를 대입했어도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 플러스 a도 뭐가 돼? 동시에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있어도 되는 거니까. 그럼 이거와 이걸 동시에 만족해야죠.
그러면 여기서 a는 얼마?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 a는 얼마? 팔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건 a는 팔보다 크거나 같다죠? 맞지?
네.
그러니까 결국은 최소값이 얼마야? 팔이야, 팔. 선생님 왜 일은 안 돼요? 일을 해볼게. 얘가 일이 되는 순간 어떻게 돼? 자, 만약에 a값이 일이면, 일이면 a값을 여기다 일 집어넣었어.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야. 자, 일 집어넣으면 당연히 영 나올 거야. 자, 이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칠 나와요. 그럼 여기는 이렇게 올라갈 적에는 마이너스 칠이니까 중간에 지나고 와야 되지. 그 여기는 증가하고 여기는 감소지. 이 사이에서 무조건 뭐 해야 된다고 그랬지? 증가만 해야 된다고 그랬지. 근이 아니야. 그래서 오백일 번이나 거기 사백, 오백 번 이런 거하고는 얘가 좀 달라. 어? 쉽게 얘기해서 오백일 번 거기에서만 이런 뜻이고, 여기는 그 구간에서 그냥 증가만 하면 돼요. 구간에서만. 자, 오백구 번 감소하도록 하는 정수 A의 최대값 이렇게 됐어요. 요것도 좀 고민이 좀 될 것 같아. 이게 동시에 나오면 헷갈리기 딱 좋아. 그럼 확인하는 방법은 아, 이게 근인가요? 라고 판정해버리고 해도 돼. 구별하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한 번 더 해보고 갈게. 미지수는 현재 누구야? A 하나밖에 없어. 근데 주어진 건 마이너스 삼 영에서야. 마이너스 삼도 만약에 마이너스 삼과 영이 근이었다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f prime x만 하겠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삼이 근이고 영이 근이었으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 뻥이에요. 이거 안 맞아. 안 맞게 됐다고. 그러니까 이건 그 문제가 아니야. 어? 앞에는 근 문제고 이거는 근이 아니라 근 분리 문제야. 근은 맞아. 경계점이기 때문에. 그러면 봐봐. 자, 얘들아 이거 봐봐. 얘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 마이너스 삼과 영에서 마이너스 삼이 있고 영에서 항상 뭐 이어야 된다고 했어? 거기서 감소하도록이니까 그림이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지. 꼭 이렇게 지나야 돼? 두 개가 만약 근이면 두 근의 합에서 깨져 지금. 그러니까 뭐 해야 돼? 마이너스 삼일 때 값이 음수 나오게 f prime x가 그려지면 되지. 그러면 f prime 마이너스 삼이 요거 이십칠이야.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항상 영보다 작거나 지나가도 되니까 이 꼴이 되고요. 그리고 에프 영이 뭐에 있는데? 영이니까 이 에이 플러스 일도 이렇게 지나가거나 아래에 있으면 되죠. 그러니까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요거 하나 나온 거죠. 그럼 요거는요. 이 에이는 여기서 여기 현재 얼마야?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팔, 너무하니까 팔 이렇게 되죠. A는 어떻게 돼? 사보다 작다죠. 그럼 이때 물어봤어요. 정수 A의 음, 음, 잠깐만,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A, A는 사. 어. 그러면 이 두 개를 공통이니까 뭐만 돼? 이것만 되는 거지? 그럼 이것 중에 최대가 되는 정수는 누구야? 마이너스 일이야. 답이 삼 번. 일단 뭘 놓고 확인해? 앞에 거는 근이야. 이건 근이라고 해. 경계값이야 그냥. 그래서 확인을 해봐야 돼. 어? 이거 근인가? 근이라고 그냥 생각해서 했는데 안 맞아. 그럼 둘 다가 근이면 얘가 근이면 얘도 근이어야 돼. 오백십 번 봐. 마이너스 일과 그리고 얘는 분명히 주어진 게 두 개인데 결론은 하나를 물어봐. 그러면 부등식 문제야. 이렇게 봐도 돼. 연립방정식 문제라고도 볼 수 있어. 자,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일인데 구간 마이너스 일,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 사이에 있을 때 감소하도록이야. 감소 증가니까 극한도 아니고 연속도 아니니까 아 이거 미분 문제인 것 같아. 그럼 이렇게 했지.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일고 이가 있는데 여기서 감소하니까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맞아? 네? 어, 그런데 물어볼게. 마이너스 일이 근이요. 만약에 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구. 오가 근이니까 영인가 봐. 이 집어니까 십이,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구도 영인가 봐. 플러스 이렇게 사 에이가 되겠네. 그러면 요거 그냥 좀 마이너스 육이야. A값 마이너스 삼이네? A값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봐. 말도 안 돼. 이거 틀린 답이야, 그럼. 그럼 이건 그 문제가 아니란 얘기야. 분리 문제야. 이렇게 판단하라고. 물론 얘가 쓰이긴 쓰여. 경계값이니까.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대입할 때 삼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구는 일단 음수 감소해야 되니까 음수고 얘가 비어있기 때문에 지나가도 상관이 없지. 지나가면 대입범 이꼴. 자, 그 다음에 십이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구가 이 대입한 것도 아래에 있거나 지나가도 되니까 이렇게 이거의 연립이죠.
따라서 얘가 이에이고 여기 마이너스 육이니까 얘 이렇게 마이너스 얘 그래 이렇게 하죠. 육. 그러면 a는 얼마? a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하나 됐고요. 그 다음에 사 에이 얘가 현재 얼마야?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a는 그럼 뭐보다? 사분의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죠. 그럼 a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야? 사분의 마이너스 삼까지. 이때 최대 최소의 곱이라고 그랬어요. 얘하고 얘를 곱하니까 답이 얼마예요? 사분의 구죠. 답은 사분의 구입니다. 괜히 했네. 그냥 여기서 할걸. 어? 그렇게 하면 답이 안 나오네. 근이 아니기 때문에. 사분의 구가 맞아. 어, 오늘까지 오백십일 번까지 할 거야. 다음 시간에 이제 그 이어서 할 텐데, 여러분이 수요일날, 아, 화요일날 오실 때 고이는 이 책을 갖고 오시면 되고요. 고일은 고등수학 상, 하를 일단 다 갖고 와요. 거기 원 부분에 뒤에 부분 했니? C단계 문제? 안 했나? 근데 거의 다 했지. 이거. 얘네 뭐 질문
원 시단 원도 시단계 안 했을걸요.
안 했어? 뭐 그거 하면 되지 뭐. 일, 이에서 감소하고 구간 삼에서 무한대까지 증가하는 거야. 그건 아니지. 이거 백 퍼센트. 왜? 무한대가 있는데 그 무한대가 근이 될 수는 없잖아. 정수 A의 개수는 얼마냐? 일단 미분은 칠 거야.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죠. 어? 얘는 영 하나가 고정된 값이에요. 근데 일, 이가 지금 이 에이가 만약에 여기에 있으면 이렇게 되니까 이 구간에서 여기 일도 있고 이도 있고 삼도 있고 무한인데 여기서 뭐 하라고 그랬어? 여기서 뭐라고 그랬니? 감소하고 여기는 음수가 나와야 되고요. 여긴 양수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 그림의 이쪽은 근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이러, 이렇게 될 수밖에. 만약에 이렇게 되면 뭐야? 플러스만 나와. 그러면 잘 봐. 얘가 음수가 나니까 여긴 이렇게 가야 돼. 근이기 때문에 여기 무조건 지나가야 돼. 이건 확실한 근은 여기서 생긴 거야. 여기서 생긴 게 아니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지. 곧 삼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가 뭐와 뭐 사이에 있어야 돼요? 삼 사이인데 지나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본 거야. 지나도 돼요? 안 돼요? 지나가도 상관이 없죠. 여기 플러스니까 이퀄도 되네요. 그럼 음수상은 육, 마이너스 이 에이, 여기는 구. 이로 나눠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죠.
자, 이제 정수의 개수 몇 개 있냐고 물어봤지? 마이너스 사 점 오니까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두 개예요. 만약에 이게 이 꼴이 빠지는 순간 뭐가 돼? 하나로 바뀌어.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지나가도 되냐? 네. 그러면 이 꼴이야. 그래서 답은 두 개. 끊어주시고. 그래서 오백십일 번까지 했고요. 나중에 뭐